나 땡 잡았다. 여기 보이죠, 여기. 지금 여기 안에 두 개 지금 보이나요? 요거 살아있어. 자, 캐볼게요. 장난 아니야. 사이즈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. 자, 야, 캐기가 진짜 어려운데. 자, 이 눈 보이죠? 오, 나온다. 나왔어. 쉽게 나오는데 생각보다. 오, 사이즈 좋다. 야, 이거 얻어 걸린 개조개 하나 개꿀합니다. 옆에 또 있었어, 하나 더. 야, 얘네들은 어떻게 이런 데 들어가서 살까? 자, 나와. 자, 여기도. 그렇지. 나왔어. 뽑았어, 뽑았어. 우와, <laughs> 야, 우와, 사이즈 뭐 미쳤다. 야, 돌틈에서 개조개 두 개를 개꿀합니다. 와, 최고다. 여기 또 있는 거 아니야? 자, 집어넣고. 설마 여기 또 있으면 장난 아닌데? 그래, 설마 있겠어? 아유, 욕심이 한가득인 풍남입니다.